이벤트엔 항상 진심인 현이입니다. 이번 이벤트는 아쉽게 나눔을 하지 못했던 걸 다시 하려고 합니다. 구독자분이라면 다들 뭔지 눈치채셨죠? RGB 몬스터 트럭입니다. 크고 튼튼한 몬스터 트럭입니다. 원했던 친구들이 꽤 있었는데 아쉽게 추첨을 못했었죠. RGB 몬스터 트럭 2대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. RGB UFO도 나눔합니다. RGB 몬스터 트럭만 하면 아쉽겠죠. RGB UFO도 총 2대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. RGB 몬스터 트럭과 RGB UFO를 따로 이벤트를 하려다 그냥 한꺼번에 합니다. 추가로 좋아요 수 300개가 넘으면 RGB 몬스터 트럭을 한 대 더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RGB UFO도 좋아요 수 300개가 넘으면 한 대 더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댓글 쓰러 달려볼까요? 이벤트 참여 방법은 로블록스 아이디와 미션 단어를 포함한 댓글을 작성해주세요. 좋아요 수가 300개가 넘으면 RGB 몬스터 트럭과 RGB UFO를 합치면 총 몇 대일까요? 총 몇 대를 나눔하는지가 미션 단어입니다. 더하기 잘하시죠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.